오늘 제우스, 구마유시, 케리아와 톰 코치까지 모두 재계약 오피셜이 떴습니다. 이후 케리아는 방송을 키게 되는데요. 케리아는 방송에서 롤드컵 뒷이야기와 이런저런 이야기를 풀었습니다. 그 내용을 함께 보시죠. 먼저 페이커의 슈퍼 토스를 보았을 때 무슨 생각을 했냐는 질문에 다음 판 무조건 이겼다 라고 생각했다고 밝혔습니다. 다음으로 월즈 우승 전에 월즈 우승을 하면 어떻게 될까, 자만하지 않을까 라고 생각했다는데요. 지금 우승을 하고 보니 일단 게임하고 싶은 생각밖에 안 들어서 열심히 잘할 것 같다라고 답했습니다. 이후 한 팬이 다음 시즌에 전령도 타고 다닐 수 있는데 서커스 보여주나요? 라는 질문에 할 건 해야죠 라는 답을 남겼고 대체 왜 우리 팀 컨셉이 서커스로 잡힌지 모르겠다라는 혼잣말도 하였습니다. 또한 티원 선수들 중 케리아만 페이커와 인스타 맞팔로우가 되어 있는데요. 페이커 선수는 절대 손하트를 해주지 않는데 유일하게 케리아 선수에게 손하트를 맞춰줄 정도로 케리아 선수를 애정합니다. 이에 팬들은 그 비결을 물어보았는데 케리아는 나도 모르겠다, 왜 나만 해주는지 라고 답했습니다. 이에 팬들은 너 간택된 거야, 비틱 보소, 레시피 감추는 거 보게 등의 반응이 있었습니다. 또한 톰 코치가 티원 중에서 제일 마지막으로 재계약 오피셜이 떴는데요. 톰 코치는 중국에서도 오퍼가 오고 미국에서도 오퍼가 왔었다고 합니다. 하지만 김정균 감독이 와서 김정균 감독과 대화를 나눈 이후 티원에 남았다는 이야기가 전해졌습니다. 마지막으로 김정균 감독 소식인데요. 김정균 감독은 재계약을 하게 된 계기에 대해 낭만을 좇았다. 롤드컵 기간에 티원에게 오퍼를 받았다. 불확실한 것들이 많았지만 길게 생각하지 않고 계약서에 서명했다. 무엇보다 티원에서 십 년을 일하고 싶은 마음이 컸다. 그 시간 동안 티원 팬들과 기쁨과 슬픔, 모든 우여곡절을 공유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다. 상혁이와도 십 년을 함께하고 팠다. 상혁이와는 늘 좋았고 지금도 좋다. 인터뷰에서 상혁이 얘기는 필요 이상으로 하고 싶지 않다. 상혁이가 워낙 유명하고 많은 사랑을 받는다. 상혁이 얘기를 꺼내면 내 의도와 다르게 해석될까봐 라는 감동적인 인터뷰를 남겼습니다. 티원 팬분들은 축제가 열린 하루겠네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